저 송유인은 오늘 시민이 진짜 주인이 되는 김해, 바로 시민주권 시대를 만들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김해시장 후보로 공식 출마를 선언합니다. 민선 8기 그리고 의정활동을 통해 지난 12년의 시정을 돌아보며 저는 시정의 주인이 정말로 시민이었는지에 대해서 근원적인 질문을 던졌지만 안타깝게도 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제가 김해시장으로 출마를 결심으로 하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주민들의 삶이 진정으로 나아졌는가라는 물음에 우리는 제대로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민이 주인인 시정, 시민 주권 시대는 이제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시대의 명제입니다. 행정을 견제하는 시의원 12년 삼선 시의원과 시의회 의장을 역임하며 의정활동은 시민을 향해 한다는 초심으로 주권자인 시민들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김해에서만 21대를 살아온 뿌리까지 김해인 송유인이 지역을 위해 더 헌신적으로 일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지방정치도 서울 명문대 출신 그리고 중앙정치 명망가가 지역을 전리품처럼 차지하는 관행에서 벗어나 풀풀이 정치인이 지역을 대표하고 행정을 이끌어 나갈 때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장부터 도지사를 거쳐 대통령이 된 것처럼 지역을 든든히 지켜온 기초원을 거쳐 시장이 되는 모범 사례를 반드시 실현해 보겠습니다.